연휴라서 약간 지금 수염을 안 자르고 있는데 약간 유러피안처럼 나고 있습니다. 깔끔하지 못한 모습 죄송합니다. 일단 <clears throat> 지금 뭐 미라클 모닝은 아니고요. 연휴에 저는 어떻게 보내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편지를 쓰는 일입니다. 여자친구가 이제 생일이어가지고 정성스레 이제 편지 한 장을 써보려고 합니다. 제가 약간 로맨티스트 출신이어가지고 이런 걸 잘 아는데, 여자들은 뭐 백마디 말 아니면은 뭐 선물, 구찌, 루이비통 이런 것보다도 편지를 좋아합니다. 편지로 마음을 전해볼 건데, 편지 쓰는 게 정말 이게 쉬워 보이지만 쉬운 게 아니에요. 초안을 작성을 해보고, 그리고 적다가 여기 또 막 잘못 적으면 막 찍찍 긋거나 화이트로 해야 돼가지고 되게 심기일전을 해서 편지를 써야 되거든요. 가장 중요한 건 뭐 글을 막 잘 쓰고 이런 건 아니에요. 글을 잘 쓰기보다는 내 마음을 얼마나 잘 표현하느냐, 진심만 전해지기만 하면 돼가지고, 시작은 좀 가볍게 하지만 갈수록 진중해지게 해서, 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돼요. 제가 평상시에는 약간 장난스러울 수 있어도 진지하면 눈빛이 확, 확 360도 바뀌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도 쓰면서 순간 울컥했습니다. 이거 이 쓴 거를 지금 정성스레 이제 본문에 옮겨볼 건데요. 제가 좀 천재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글씨가 좀 개발세발입니다. 괴발세발인가? 아무튼 힘을 좀 풀고 이 마음에 전해지기를 싹 하면은 짠! 제가 자취를 한 1년 정도 했는데 워낙 집에서 요리를 제가 즐겨가지고 후라이팬이 1년도 안 됐는데 이렇게 좀 많이 손상이 돼서 버려보려고 합니다. 이 후라이팬 같은 경우는 자꾸 검은색이 묻어나오더라고요. 여기 후라이팬에. 일체형이면 그냥 버려도 되는데 여기는 이 분리수거를 해줘야 됩니다. 이걸 한번 따줘야 됩니다. 이거를 분리를 시킬 건데 그걸 하려고 이걸 쿠팡에서 샀거든요. 굳이 굳이. 이 기름 때문인지 제가 잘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잘 안 돌아가요 이게. 됐다.
너 얼굴 좀 보이죠? 마치 흔들리는 이빨처럼. 오케이. 손잡이를 분리했습니다. 손잡이까지 이렇게 분리 완료. 이거 면도기 같네 이거. 남자의 날을 세워라. 근데 문제는 이 큰 후라이팬 요게 아구가 안 맞아가지고 이것도 덜렁거리기 시작했어요 지금. 오, 됐다. 거의 됐어. 됐다. 오우야. 도라이가 막 안 빠져요. 분리식인데. 진짜 큰일 났습니다. 이제 한 연휴 4일 동안 쉬었더니 의지가 많이 약해졌고, 그리고 일어난 게 너무 너무너무 힘드네요. 그래서 오늘도 잘 수 있는 만큼 꽉꽉 채워서 잤습니다. 피부는 좀 좋아진 것 같긴 한데 이게 입자가 상당히 흙 같네요. 흙. 향 좋고 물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응. Hello.
Hi. Hi, how are you?
How are you doing?
Good. It's been a while, huh? <laughs>
Yeah, it was long, long holiday.
Come back and we'll have our time again next Tuesday, okay?
Okay. Thank you.
All right, have a good weekend, Ku.
Okay. Have a nice.
Thank you.
요즘 해가 많이 짧습니다. 제가 늦게 일어난 것도 있고 해도 많이 짧아졌고 이게 뭐 시너지 효과가 있죠. 제가 이거 새로 산 후라이팬인데 후라이팬이 빨리 좀 망가진지 모르겠어요. 망가지기보다는 이게 좀 탄 자국하고 이런 건데 원래 뽀얀 스텐팬이 이렇게 그만큼 열일했다는 거지. 3, 2, 1. 제가 하나 선물 받은 게 있는데 바로 incense stick. 이 인도 향과 한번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촛불 하나가 되고 두 개가 되고. 진짜 이게 무슨 <coughs> 와, 진짜 이거 커피 한잔 하면서 이게 이 향을 피우니까 일하기 싫네요. 진짜 최근에 이제 어깨 한번 좀 다쳐가지고 병원 갔다 왔는데 다행히 뭐 수술 이런 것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열심히 그 세라밴드 가지고 운동을 하라고 하네요. 그래가지고 좀 다시 어깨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 덤벨도 너무 안 써가지고 당근마켓에서 팔아야 될 건지 모르겠어. 일단 이게 레벨이 뭐 노란색, 빨강색, 초록색, 파랑색인가? 그 레벨이 있어요. 근데 저는 그래도 빡센 재활을 하기 위해서 네 번째 단계로 샀습니다. 팔꿈치를 이렇게 고정시키고 이 안쪽으로 다 당기는 게 내회전. 그렇게 팍 하는 게 아니고 당겨서 한 몇 초 동안 잡고 있다가 네거티브를 딱 느끼고 짧게 잡거나 아니면 제가 좀 멀리 가면 좀 난이도가 늘어나겠죠. 힘들다 이거. <clears throat> 이제 반대로 서서 바깥으로 한다. 이 외회전입니다. 유도나 레슬링 선수들도 많이 하죠. 엎어치기 그냥 잘 타고 있습니다. 자신을 희생하면서 이렇게 좋은 향기를 남기고 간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?